네, 안녕하세요. 지난달 이십오 일에 문의드렸던 고객님 박동기 씨 위장암 수술 후속 치료비 보험금 심사 결과 관련해서 연락드렸습니다. 지난 팔월에 위전절제술 수술 받으시고 세 차례에 걸쳐서 항암 치료를 진행한 뒤에 보험금 수령 요청을 드렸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해당 건은 내부 심사 결과 표적 치료제 관련 항목과 영양관리 비용이 비급여 항목으로 보험금 수령 요청이 전면 반려되었습니다.
비급여 항목은 아니었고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정식으로 급여 인정을 받은 그 항목으로 치료를 했습니다. 환자분은 암 환자 사기 상황에서 생명 위협을 받고 있었고 해당 치료는 의학적으로 필수적이었다고 교수님께서 진료비 세부 내역서를 따로 작성을 해주셨습니다. 네, 여기 기록된 치료제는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암표적 치료제 이 종으로 정식 허가받은 의약품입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도 이 냅장암 치료에 대한 표준 가이드라인에 포함되어 있고요. 어, 의사분이 진료 기록부까지 제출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거절이 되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그 내부 기준이라는 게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진료비 세부 내역서를 아무리 살펴봐도 전부 항목에 정식 급여 항목으로 기재가 되어 있는 것들이고요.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보험약관 제십오 조 삼 항에서는 병원에서 정식으로 급여 인정을 받았다면 그 모든 항목들에 대하여 전액 보험사에서 지급할 책임이 있다는 걸 분명히 아실 텐데.
아, 네. 제가 오늘까지 확인해보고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오늘 안으로 다시 검토해서 결과 말씀드릴게요.